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초반에 용족이 떴을 때 에이디 아이템이 많이 나올 때 아펠, 아크샨, 케일 이런 식으로 에이디 carry deck을 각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베인 두 마리가 떠서 정찰을 했을 때 베인이 없으면 베인도 갈 생각이긴 한데, 세트, 우디르, 아이템이 지팡이 칼. 일단은 무지성 용족으로 갑시다. 다 팔면 이자가 되죠. 용족으로 갑시다. 용족하기 가장 좋은 상황이에요. 이 다시 일의 용족이 떴고 아이템 두 개 스타트. 그러면 초반부터 이자를 볼 수 있죠. 레벨업해서 베인 올려서 한 마리씩이라도 더 잡을게요. 장갑이랑 조개가 떴는데 조개를 먹으면 가고일, 장갑을 먹으면 덧발이나 뭐 정손 쪽을 만들 수 있죠. 조개를 먹을게요. 아, 까비. 초밥에서 아이템은 비에프나 곡궁, 비에프는 일 원이니까 삼 원짜리 룰루를 먹는 게 좋겠죠. 좋아요. 용족 아래서 우디르가 이성이 됐네요. 구인수를 만들어주고 애쉬한테 줍시다. 레벨업은 안 할게요. 까비. 오 연패 피 육십팔. 요 정도면 네, 조금 많이 다른 것 같긴 한데 not bad. 좋죠, 렐. 아이템은 곡궁이 하나 나왔네요. 조개는 가고일을 만들면 될 것 같고 지금 비에프는 주검을 만들면 될 것 같죠. 세트 이성에 애쉬 하나 한 마리 올려주고 용족알 자이라. 초반에 이렇게 피관리가 힘든데 우디르가 떠주면 저 우디르가 한 마리씩 딱밤 때려가지고 잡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애쉬 이성 뜨면은 좀 깔끔할 것 같은데 용족 아래서 세트 우디르 팔아줄게요. 삼성작 안 볼 거니까. 정찰대를 받아주고요. 싸움꾼 세주아니 잠깐 집어주고요. 레벨업을 또 눌러줄게요. 피 사십까지 맞은 다음에 칠 레벨 조금 reroll 돌리면 될 것 같네요. 그라가스보다는 세주아니를 올리면서 싸움꾼 플러스 기병대까지. 여기는 오 레벨이라 조금 약해 보이긴 하죠. 아, 졌네요. 지는 거 좋아요. 좋습니다. 칠 연패. 너무 좋죠.
넣어줍시다. 아이템까지 옮겨줍시다. 칼까지 넣어둘게요. 상대는 칠 레벨 너무 센데요? 오케이, 피 딱 사십. 지금까지 풀연패했고 다음 턴에 칠 렙 찍으면서 반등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템은 무조건 칼. 아펠 칼? 아펠 칼? 아, 아펠은 없고요. 칼은 있네요. 좋아요. 용초갈 먹어주고 세트. 재난지원금, 올돈. 돈이 너무 많은데요? 주검 만들어주고요. 지금 덱 파워가 괜찮거든요? 약하지 않아요. 이대로 갈게요. 여기는 이길만 하네요. 아펠이 궁 한 번만 써주면 오케이, 좋아요. 주검이 들어가니까 딜이 확실히 다르죠. 일성이어도 주검만 들어간다면 궁을 한번 썼을 때 상대들이 뭐 일성이다 하면은 거의 한 방에 터집니다. 음, 고연포 안되고 복원 안되고 드롯 안되고 대천사 안되고 지크도 별론데, 근데 먹을 게 지크밖에 없어요. 지크를 먹겠습니다. 근데 돈이 진짜 너무 많다, 그쵸? 다음 턴에 팔 렙 오십 원인데요. 지크는 한 명 안 받더라도 이런 식으로 감싸줄게요. 잠깐만, 아펠이 예, 꼈네요. 이러면 이길만 하죠. 아펠이 궁 한 번만 쏘면 돼서 촥. 좋아요. 벌써 팔 레벨, 팔 레벨 오십 원. 삼정찰하면서 삼구원 받은 자 받아줄게요. 어, 니코의 도움. 장갑까지. 장갑은 덧밟으면 될 것 같고요. 하이머딩거 갈리오? 오용족이 되긴 하는데 이러면 누구를 빼야 되죠? 바루스랑 럭스?
나는 영족의 밝은 미래를.
오용족까지는 너무 욕심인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이대로 그냥 구렙 가서 돌려도 일 등 할 것 같기 때문에 오용족은 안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거 우디를 빼고 딩거라도 올려줍시다. 다음 턴에. 근데 오용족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 정도 파워면. 아이템은 장갑 갑바인데 갑바를 먹어줄게요. 우디를 빼고 딩거 올려주면서 아펠리오스 앞을 럭스로 막아줄게요. 지크를 딩거가 받아줄게요. 렐한테 가고일. 렐궁 못 썼네요. 오케이, 좋아요. 사 연승. 이거 초반 먹고 구렙을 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용족 아래서 세트 바로 팔아주고요.
아펠리오스 너무 세죠? 저거 피흡을 못 뚫겠는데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질 수가 있기 때문에 까비 피 삼십삼. 아이템은 딩거를 먹어도 되고 아크샨? 아크샨이 좀 맛있어 보였는데 이러면은 딩거를 먹어서 니코를 바로 쓰고 돈을 좀 더 모아서 구렙을 가도 될 것 같네요. 딩거를 도장 주고 극후반에까지 쓰면 되니까 니코를 붙이는 것도 좋아 보여요. 레벨업 조금 눌러주고 니코 붙이고 도장까지 줄게요. 가엔의 연운. 딩거가 이성이 붙었으니까 구렙을 오 다시 일에 갑시다. 오 다시 일이나 오 다시 이에 거기서 다 돌리면은 뭐 케일이나 아크샨 뭐 뜨겠죠? 애쉬를 빼주면서 갈리오를 잠깐 올릴게요. 지크를 바루스한테 주고요. 바닥 배치를 하네 사람들이. 피가 이십, not bad. 티모 살 돈만 있, 있으면 돼요. 구렙에 다 찾으면 되니까. 용족 아래서 세트랑 애쉬 팔아줄게요. 사코스트 애들, 고value 애들만 모아주면서 갈게요. 계속 낑기니까 럭스를 이제 조금 옆에다가 두고 갈리오로 위에 막아줄게요. 용, 갈리오도 그냥 뺀다. 아이번. 오케이. 용족을 그냥 깔끔하게 다 뺄게요. 벨코즈? 약간 매서운데요 이거. 오케이. 아펠이 첫타 버텼고요. 이러면은 이길만한데. 궁 한 번만 더 쓰면 되거든요. 아펠이. 한 번만? 어. 오, 다행이다. 여기서 졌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나이스. 렐 이성. 여기서 구렙을 찍었는데 돈이 오십 원이 남아있죠. 주검 구인수니까 케일이나 아크샨 이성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돌려봅시다. 다이애나, 룰루, 아펠리오스, 레르님 이성이고 피들, 룰루. 일단 여기까지. 벨트랑 곡궁이니까 드롯을 만들어줘야 될 것 같고 돌려봅시다. 티모 사줄게요. 돌려봅시다. 세주, 피들, 볼리베어. 가레는 필요 없죠. 볼리베어 이성, 갈리오 빼고 세주까지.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아펠리오스가 궁 한번 써줬네요. 좋아요. 지금 볼베까지 이성이 붙어버려가지고 아펠리오스 이성이라도 찾아볼게요. 케일이랑 아크샨이 하나도 안 뜰 줄 몰랐는데 다음 턴에 다 돌려봅시다. 케일, 룰루 이성, 아크샨도 떴고
딱 맞는 대가로 알아서.
조금만 더 돌려볼게요. 이러면은 아펠 빼고 일단은 케일을 올릴게요. 죽감구인수를 케일을 주고, 지금 덱이 굉장히 세죠? 구 레벨에 하이머 딩거도 이성이고, 아펠리오스 그냥 팔고 케일로 갑시다. 티모는 이성 안 찍을게요. 아직은. 아크샨 페어. 이러면 또 아펠 쪽인데 reroll 좀 더 해볼게요. 아펠리오스. 아펠리오스 이성. 이러면 케일 찍힐 돈이 없다. 그쵸? 아펠리오스랑 아크샨 쪽으로 넘어갈게요. 이러면 또 케일이 뜨네. 미치겠네. 아크샨 이성. 좋아요. 완성됐죠? 지크를 아펠리오스한테 주고 딜템을 아크샨한테 줄게요. 여기는 일단 이겼고요. 좋아요. 딱 일 등 정도 할 것 같네요. 요 정도 떴으면. 케일은 이제 일단 살게요. 견제용이라도 일단 사고 봅시다. 볼베 모렐로? 케일 견제하면서 볼베 모렐로 줄게요. Reroll 케일 이성. 일단 모렐로 빼줘야 되니까 케일을 살게요. 일단 여기까지. 모렐로를 볼베한테 줄게요. 모렐로 좋구요. 질 수가 없죠. 오코 이성이 지금 세 개라서 오코 이성 세 개, 사코 이성 몇 개야. 질 수가 없죠. 케일은 끝까지 들고 갈게요. 케일 이성 말고한테는 절대 안 지기 때문에 케일만 견제하면 일 등 할 것 같아요. 아크샨이 어딨죠? 아크샨? 아크샨 돌아주세요. 좋아요. 보냈고요. 크립에서 아이템은 덧발이 나왔네요. 덧발 너무 좋죠? 바로 아펠리오스 줍니다. 금엔까지 사주고요. 케일 이성 찍어줍시다. 더 이상 이제 할 게 없기 때문에 아이번까지 이성 다 찍었죠? 이제 할 게 없습니다. 배치만 볼게요. 왼쪽으로 도망갑시다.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도망갔을 때 렐은 저기 가운데에서 한 칸 오른쪽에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렐궁이 왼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딩거궁 좋아요. 오케이, 보냈죠. 세게 보냈고요. 티모. 근데 저거 티모 한번 샀다가 잘못해서 진짜 실수로라도 지면은 바로 죽거든요. 너무 사고 싶네. 벨코즈 피합시다. 왼쪽으로 도망갈게요. 암살자는 쉽죠? 케일은 우리가 계속 견제해주고 루시안도 한 마리 남았네요. 일단은 루시안을 찾아볼... 한 마리 넘겼네. 루시안 삼성 찍힐까봐 불이 나게 돌린 건데 루시안 한 마리 넘겨버렸네요. 우리 볼베궁 너무 좋아요. 미쳤고. 아펠리오스 차르, 아크샨 돌아주면서 루시안 한 마리 챙겨주고요. 미쳤다. 피바라기 먹으면 무조건 일 등. 변수가 없어져요. 오케이, 워모그에 페이크 찍어주면서 피바라기까지 너무 좋습니다. 티모를 티모 이성 너무 찍고 싶은데 여기 일단은 돈 다 썼죠. 루시안 못 찍은 것 같고 그냥 티모 안 살게요. 그냥 티모 또 뜨네. 음, 일단은 피바라기 아크샨 주고요. 배치는 왼쪽으로 계속 갈게요. 딩거템 not bad. 오케이, 여기 루시안 보냈죠. 루시안 이성이니까. 볼베궁 너무 좋아요. 아크샨 너무 잘 돌았고요. 아펠리오스, 하이머딩거, 아크샨, 티모. 그냥 싸움 구도가 너무 완벽하죠. 보내버렸네요. 여기도 우리 클로니, 우리 짭통이 보내버렸네요. 오케이, 지지. 지금까지 용족으로 에이디 캐리 각을 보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